뭐 만들 거야? 나 만들 거? 그거 없는데.
뿌 응, 피아노 반지예요.
까마귀 없어 거기. 티라노가 없는데요.
피아노 반지예요.
티라노가 없어요.
피아노?
음.
피아노가 없어요?
예.
누나 타, 티아노 타. 근데 이거 티아노 맞지?
아닌데. 피아노, 여기 있는 피아노.
아니야, 그 티라노 아니야.
아, 메뚜기 티아노 하고 싶어?
응, 응, 이거 끝.
무당벌레.
아, 모자벌레 하고 싶어? 자, 어디?
이거 끝이 이거.
자, 내가 띠끄띠끄 누나 똑같은 거 만들고 싶어? 응. 알았어. 자, 만들. 아빠 민단이 또 누나 누나 엄마
여보 가입 좀.
응?
아빠 민단이 누나 띠띠띠띠 똑같은 거 만들고 싶대요 아빠.
응? 응, 좀 기다려.
그래서 기다려요 아빠가.
조금만 기다릴 수 있지, 옆에서?
네.
응?
민재야, 아빠 지금 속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
엄마, 까까까까.
아빠는 진도가 나가야 되는데
어, 민재 예쁘게.
엄마, 엄마, 엄마.
아빠는 아빠 뭐 만들 거야? 뭐 만들 거야?
민재가 찢었어. 벌써 찢어버렸어, 하나를.
아빠 뭐, 뭐 만들 거야 아빠는?
응?
아빠는 뭐 할 거야 원래?
아빠 뭐 만든다고?
엄마, 엄마, 엄마.
아빠는 지금 장수풍뎅이를 만들고 있어요.
그 아빠는 제 자수분들한테 아빠의 무슨 벌레 하고 싶어?
음, 아빠는 똥벌레.
똥벌레? 아유 똥 냄새.
응. 얘들아.
또 뭐예요?
이제 아직 아직 기다려.
그럼 똥 찾아보자.
내가 볼 땐 이거 다 찢어질 것 같은데 일단 만들고 나서 찢어라.
똥 찾아 찾아보자 또.
아빠, 아빠, 아빠.
응?
똥 찾아보자.
엄마, 엄마, 엄마.
엄마랑 아빠 뭐해?
아빠, 빠빠 여기 있어.
아빠 이- 아빠 이거 똥 맞지?
빠빠.
근데 여기 까마귀 맞지?
뽀뽀하고 있어?
안 돼.
아빠 엄마 뽀뽀하고 있어?
빠빠도 뭐, 뜨끈뜨끈 반지예요?
응.
뜨끈뜨끈.
찢게 찢게.
아빠 뭐 할 거야? 근데 근데 없는데 없어 아빠 없는데? 아유 더 없는데.
이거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해졌다. 우리가 그렇게 많이 썼었는데.
많이 썼지 그걸.
아빠는 이
아빠 할아버지가 많이 썼지.
하- 아빠는 일단 이거 해.
아, 기다려 앉아. 앉으세요.
아빠는 일단 이거 해.
안 돼.
가만히 앉아 있으세요.
안 돼, 안 돼, 안.
아빠 아빠 무슨 벌레 할 거라고.
세연아, 세연아. 아빠는 안 한다고. 이거 세연이 거랑 민재 거만 만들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I understand?
아빠는 실동을 벌레 만들어 했잖아.
응. 지금 만들었잖아.
왜 한 거야? 왜 안 만들어?
세연아, 아빠가 어? 세연아, 아빠가
뭐야, 그거?
이거 만들고 내일 만들기로 했잖아. 오늘 하루 이거만.
똥벌레 지금 없다고!
뭐 없다고?
오늘 다 만들 수는 없어. 세연아.
아빠 똥벌레 없다고!
똥블럭 없어?
똥, 아, 똥벌레가 어디 갔어?
아! 똥벌레 없다! 똥, 똥벌레 여기, 없- 여기 없다.
똥벌레 잡아와.
새 보다니.
여기 또 운동을.
어.
아니야!
화장실 가서 잡아와.
어, 여기 또.
아, 싫어.
화장실 가서 잡아와.
싫어요.
어, 뭐, 뭐지,
싫어요.
어.
잠깐. 쉬어요.
화장실 가서 똥벌레 잡아와.
비.
비.
응.
비, 괴비, 괴비, 괴비.
아.
민재는 자리를 이탈해버렸어, 이제.
따당.
와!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저거 봐봐.
응?
코바 이쪽에서.
꿀벌이 이기고 있어?
이쪽, 이쪽, 이쪽.
꿀벌 찾았어?
지금 때문에 이쪽, 이쪽에서.
깜짝 찍어 뭐예요?
야,
치카 치카 뭐예요?
아! 아, 조만간 아니요. 저희 왜? 아, 뭐 이거 다 떨어질 것 같다. 나 왜 뒤로 해 또?
봐, 이거 치카 치카 봐야 만지어주세요.
음, 아빠 만들고 있잖아요.
아빠 민다 찌끄, 아빠 민다 찌끄찌끄 걸레 만들고 싶대요.
응, 아빠 지금 만들고 있어, 집게벌레.
근데 민다, 아빠 근데 민다 거는
아빠, 어, 치카 치카 만지죠.
음.
아빠 민들 민들 찌끄는 어딨어요?
어, 치카.
아빠, 아빠 근데 민들 찌끄는 어딨어요?
아니야, 그거 새우잖아. 앉아봐봐.
아빠 민들 이거 이거 만들고 싶대요.
이거는 내일 만들기로 했잖아.
아니 민들 찌끄 지금 만들고 싶대요.
지금 잘 건데? 이거만 만들고 잘 건데?
따도 따도.
예, 이거 내 건데
돼요,
어.
누나 그 누나 아니
돼요,
세연이 거만 만들고 잘 거야.
저요 저요
음.
돼요.
안
이거만 만들고 자자. 이거만 만들고 코네네 하는 거예요.
응.
알았죠?
네.
이거, 이거 잡아, 안땡은 만지예요?
음.
어떤 거 만지예요?
네.
아, 안땡 만지.
어, 네, 알겠어요.
아빠는 무슨 뭘 할 거야 진짜.
아빠는 안 할 거야. 그냥 애- 아빠는 내 오늘 내 어, 꿀도 아빠가 달아줄게.
아빠 근데 뿌려줘야 돼요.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줄 수 있지, 얘들아?
만든다면 될 거를.
응? 만들어줄 수 있지? 아니야, 기다려.
바꿔, 아마 뽀뽀 됐다.
이거 부러지면 못 만들어.
오케이.
아, 아빠는 민재야, 아빠는 나중에 또 다른 거 사와서, 어? 다른 거 사와서 아빠는 음 공룡 만들고 싶어요.
아빠 공룡하고 아빠 공룡 가 아빠 공룡 만드는 거 찾아서 공룡 만들고 싶어요?
음, 네, 정말요.
정말요? 무서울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무서워.
이건 이건 내 거, 이거 생 누나 건데.
기다리세요. 민재는 민재 것도 멋진 거 만들어줄게.
네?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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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찌개 찌개.
찌개 짜잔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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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짜잔 이거 봐. 근데 이제 찌개 찌개 아빠 맨날 눈에 똑같이 찌개 찌개 나도 만들어주세요.
네.
어이구야 얘들아 입을 잠시도 안 쉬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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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몇 건데요?
이거 누나 거.
치카 좀
이거 민재 거 여기 있는데.
민재 거는 요것도 만들어줄 거야.
나 민재 거 들고 있어 아빠 아빠 만들어줄 거야 들고 들고 있어.
아니야, 기다려. 어.
아라라라라라
아빠 이거 민재 거 아빠가 만들어줄 거야.
음, 아빠가 민재 거 만들어 또 만들 거야.
씻어봐.
음.
어째 얘들아 입을 잠시도 안 쉬어?
근데 입 안 아파? 세연아?
응.
<laughs> 세연아, 입, 민재 입으로 하면 안 돼.
이거
음.
이거 어때? 뭐, 나바 아빠예요.
라바 똑같은 거 보여달라고?
음, 막 탁하는 거 똑같은 거 먼저 주세요.
음, 라바랑 똑같은 거 만들어 달라고?
네.
세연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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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연이도.
음, 알았어. 음, 알았어. 알았어.
응, 하나
알았어요.
아기 따나 누나 나가는 가자.
아 민재 와서 찢었다.
민재 뜯으면 안 돼요.
누나,
뜯으시면 안 돼요.
음, 잠깐 보고.
누나 안 따요?
음, 기다리세요.
아 민재 아빠 좋아 준다고 하나 봐요.
그러면 민지가 찢으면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거?
그 민재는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럼 홈플러스 다시 가야 돼요.
가면 또 가야 돼요.
아기 없어요.
음.
아기 없어요?
아고야, 나요.
지금 잘못 만지면 부러지면
그게. Hello. 요?
네. 어, 가성비 괜찮다.
찍어봐야 만지아주세요.
세나 이거 손에 이렇게 올려봐.
생각보다 가성비 괜찮, 가성비보다 괜찮은데?
찍어봐야 만지아주세요.
만들기 괜찮은데?
찍어봐야 만지아주세요.
집게벌레 만들어줄게요.
세나 볼래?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네요.
그러네요. 그거는 세나 봐봐.
어, 6천원짜리 치고는 괜찮네. 아빠가 만들어줄게.
봐봐 세나 이거랑 똑같은 거야 거의 원래랑.
거위벌레 아니야.
맞아.
장수풍뎅이라고.
아 이게?
응.
조금 더 찾아봐.
이게 이게 장수풍뎅인데.
장수하늘소.
아.
어, 이거 수컷.
엄마 바보 된 기분이다. <laughs> 세나. 엄마 벌써 이게 다 틀려.
똑같은 거 찾아봐, 쟤 나가서. 똑같은 거 찾아봐.
똑같은 거 뭔지.
여기 장수풍뎅이가 없어 근데 세나.
이게 있어.
또? 야, 아빠.
잘 봐.
장수풍뎅이는 없는데?
야야다!
어, 장수풍뎅이 똑같은 거 찾았네.
찾았어요. 똑같네, 똑같네.
장수풍뎅이 똑같지?
응.
어! 진짜 똑같 똑같다.
세연아, 얘가 라바에 그 권투 글러브 끼고 나오는 애야.
어 똑같다. 어 똑같다 똑같다.
똑같네, 똑같네.
삼삼
아빠.
응?
내 날아가요?
날아가요.
장수풍뎅이가 하늘을 날아?
날아요.
아 그래?
네.
엄마 새로운 사실이네.
오빠, 분명거요. 오빠, 못 찾아보세요.
네, 못 찾아볼 건데요.
음, 음,
꾹꾹꾹 꾹꾹꾹. 똑같다. 어, 진짜 똑같다, 똑같다. 어, 똑같다, 똑같다. 세나 똑같다.
나게 나게 나게.
날개 펼침 똑같아.
엄마, 이거 읽어주세요.
장수풍뎅이 읽어줄까?
네.
오늘은 장수풍뎅이 읽으면서 놀아야 돼, 그지? 진짜 똑같다, 쟤는 장수풍뎅이.
어머, 핸드폰 네, 찾아봤어.
빨리 읽어주세요. 아빠 빨리 읽어주세요.
응?
엄마 빨리 읽어, 엄마 빨리 읽어주세요.
아, 읽어줄게, 애가 아빠. 이제 또 찾으러 갔어, 쟤는. 왜? 무슨 일이야?
깜깜했어요.
깜깜하지요.
근데 무슨 해볼게?
누나가 불 켜준대, 봐봐.
근데 못 찾아보세요. 못 찾고, 근데 못 찾았는데.
세나.
어,
멋지다.
또, 그건 쳐봐요.
멋지지?
저기, 저거도 고에, 이건, 이건, 이건 똑같네.
똑같네, 똑같네. 똑같지?
이거 찍어봐요. 먼지해주세요.
이제 오늘 자자, 이제.
아빠
잠깐만.
똑같지?
읽어주세요.
사슴벌레다.
음. 따, 뜨거, 뜨거, 뜨거.
이거 뭐예요, 엄마?